안녕하세요. 낭만사과입니다. 요놈은 좀편백입니다. 왜 편백나무에, 그러니까 외성종이죠. 외성종이란 게 뭐 안 크는 놈들, 안 크는 놈들. 우리가 그 짜보라고 부르는 그놈. 그러니까 편백나무가 제대로 크지를 못해갖고 <laughs> 땅바닥에서 기는 놈들. 그러니까 그런 놈을 갖다가 그 짜보라고 하는데, 그 놈도 뭐 연산회니 진산회니 뭐 뉴질이니 뭐 이렇게 막 또 나름 막 구분을 하는데, 그게 뭐 책에는 있는 건 아니고, 우리가 흔히 그 뭐야, 그 책에는 없지만은 법이란 게 있고, 그리고 그 저기 뭐야, 관습이란 게 있잖아요. 뭐 법에는 없지만은 관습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관습법이라고 해서, 해서 되는 거 안 되는 거를 이렇게 구분 지었을 때 열에 9명 정도는 다 동의하는 게 그 관습법이잖아요. 이게 연산회 진산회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의 열에 뭐 8명 9명은 야, 이거는 뭐 진산회다, 이건 연산회, 이렇게 동의하는 것들, 그런 상황으로 봤을 때 요놈은 진산회입니다. 진산회. 잎들이 일단은 길게 길게 막 잎 자체 하나가 저렇게 길게 길게 도장을 하고 있잖아요. 저렇게. 요놈은 진산회라고 보고, 요놈을 갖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렇게 길게 길게 잎들이 도장하는 저 진산회 저놈을 갖다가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연산회처럼 됩니다. 100% 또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유질 뭐 그런 놈처럼까지는 될 수 없지만은 연산회처럼까지는 될 수 있어요. 이거 제가 지난번 영상에 한번 좀편백 영상을 지금 세 번째 만드는 건데, 두 번째쯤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을 거예요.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똑같은 나무를 갖다가 키우면 연산회처럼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요 놈도 지금 이 나무랑 똑같이 잎이 길게 길게 있던 놈을 제가 잘라낸 겁니다. 잘라내 갖고 저기 지금 잘라내 갖고 저게 아마 자르고 나서 한 달 정도 있는 거고, 그 이후에 저렇게 1년 정도, 아 2년이구나. 2년 정도 배양해서 잎이 요렇게 바뀐 겁니다. 요렇게. 자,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잎이 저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저렇게 바뀌려 그러면 이 상태를 그냥 두면 저렇게 되질 않아요. 절대로. 절대로 되질 않고, 저걸 갖다가 잎을 갖다가 짧게 짧게 계속 지속적으로 잘라주면 저렇게 바뀝니다. 그런데 저렇게 바뀌려 그러면 일단 햇빛이 들어가야 돼. 햇빛 없는 응달에서 하면 때려 죽여도 저렇게 바뀌질 않아요. 그래서 일단 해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분재라 그러면 일단 저렇게 저런 상태로서는 지금 분재라고 할 수는 없고, 저건 조경수죠. 조경수. 조경수를 저런 식으로 키우잖아요. 조경수를 보면 뭐 아파트 앞에 가면 저렇게 해갖고 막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해서 막 가위로, 큰 가위로 막 끄트머리만 막 잘라주면 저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조경수이지 저건 분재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지를 갖다 드러내서 바람과 그리고 이게 빛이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줄기와 가지들이 훤히 보이고 잎의 그 잎에 그 빛이 들어갈 수 있게 중간중간에 가지를 드러내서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되죠. 지금 공간을 잘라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원래 상태에서 한 반 정도를 드러내야 분재로서 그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가지 정리는 대충 끝내고 지금 잎 정리를 지금 들어갔습니다. 잎 정리. 잎 정리라 하면 이제 길게 길게 이제 도장된 그 잎들을 갖다가 짧게 드러내고, 이렇게 막 잎들 같은 경우는 저런 잎들은, 편백나무 잎들은 막 중첩돼 있어요. 막 두 겹으로 돼 있고, 막 세 겹으로 돼 있고, 막 위에 잎이, 잎 위에 잎이 다시 있고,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너무 겹치지 않게 만들어주고 하는 게 이제 잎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거 갖고 <laughs> 이상하게 찍어서 제가 나중에 잎 정리 영상은 따로 찍었습니다. 따로 찍어서 여기에 집어넣었습니다. 자, 이거는 진산의 잎입니다. 자, 저걸 갖다가 저렇게 딱 가상의 원을 그렸을 때 이렇게 땡그랗게 그려져야 되죠. 그래서 길게 길게 나간 놈을 기준으로다가 저렇게 심을 갖다 잘라주는 겁니다. 잘라주고, 저 잎이 두 장 남아있죠. 잘린 부분도 저렇게 남겨, 어쨌든 잎이 최소한 남아 있어야 됩니다. 이제 잎이 없는 <laughs> 상태에서 잘라버리면 안 되고, 잎이 두 장이라도 한 장이라도 남아 있어야 되죠. 자, 저 안쪽으로 남아있는 잎 끝이 다른 거와 이렇게 열이 맞춰질 수 있게 남아있는 놈을 기준으로 해서 잘라 나무 필요해. 저 좀 더 삐쭉 나갔죠. 저 놈은 이제 목질화된 부분이 아니라, 저 지금 아직도 목질화가 안 된 부분을 심을 갖다 잘라주는 거죠. 자, 저렇게. 자, 저렇게 중간중간 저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잘라줘서 대략적으로 저렇게 맞추고, 이놈은 두 겹으로 세 겹이 겹쳐져 있죠. 자, 저놈도 잘라줄 때 뒤에서 자르면 훨씬 편해요. 왜 그러냐면 앞쪽에서 보면 잘 안 보여요. 저게 심이, 잎의 중간 심이 안 보여서 뒤로 뒤집어서 자르면 훨씬 자르기가 편합니다. 자, 저놈도 저기 지금 많이 겹쳐 있어서 드러내고, 자, 저런 식으로 많이 겹쳐져 있는 놈들은 저런 식으로 중간중간 드러내야 됩니다. 드러내지 않으면 저게 결국은 안에서부터 전잎이라 그래갖고 잎이 누렇게 말라버립니다. 해그나면 중간에 있는 놈들은 해를 못 보기 때문에 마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잘라내는 겁니다. 이렇게. 자, 저놈도 한쪽이 길게 뻗어나와 있죠. 이렇게 심을 갖다 중간에 잘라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이 판장으로 봤을 때 거의 원형이 그려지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타원형이 그려지게 저렇게 잘라내는 겁니다.
자, 이제 대충 형태는 갖춰져 있죠. 그래도 이 전체적으로 완전히 이렇게 균형을 맞췄다고는 할 수 없지만 대충 일단 저렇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만들어 놓고 이제 저기서도 겹쳐져 있는 놈들, 잎이 막 두 장, 세 장 겹쳐져 있는 놈들도 정리해주고, 그리고 저기서 정리가 안 된 놈들을 또 저렇게 잘라서 내보냅니다. 자, 여기는 지금 많이 겹쳐져 있죠. 저 지금 저 부분이 유별나게 저렇게 겹쳐져 있으면 위에 덮고 있는 놈이든 아래쪽에 있는 놈들, 겹쳐져 있는 놈들 잘라서 없애줍니다. 자, 그래도 겹쳐지죠. 자, 저놈이 위에 밑에 놈을 또 덮고 있는 거예요. 저놈을 줘도 두 장 정도 겹치는 거는 그렇다 해서 밑에 마르고 그럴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저렇게 많이 줘도 의미가 없습니다. 저게 결국은 한 겹으로 되어 있어도 결국은 저게 햇빛을 받으면 포동포동해지면서 저게 꽉 차게 돼요. 지금은 너무 저렇게 썰렁해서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은 필요 없는 것들 다 잘라내면 금세 2년이면 저기가 꽉 차집니다. 자, 끝을 저렇게 땡글땡글하게, 끝을 저렇게 손으로 집어줍니다. 이제 자, 손으로 집어줘서 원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저도 지금 삐죽삐죽 기어 나와 있죠. 저렇게 잎들은 저기 똑똑 떨어져 나갑니다. 쟤들이 이렇게 아래쪽에서 잡고, 저렇게 당기면 똑똑 따집니다. 이렇게 저걸 다른 걸로 이렇게 딸 수도 있지만 손으로 따면 됩니다. 그냥 특별한 게 필요 없어요. 아주 많으면 다른 걸로 도구를 이용해서 따는데, 이거 보는 시는 분들이 그렇게 <laughs> 저걸 수십 개씩 가지고 있을 리는 없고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하나당 잎 길이가 저 잎에 하나로 봤을 때 침처럼 생긴 저거 있죠, 저놈이 하나가 대충 한 5mm, 7mm 정도 되게 저렇게 따줍니다. 그러면 저기서 새 잎이 다시 나오는 거예요. 저 끄트머리에서. 잘려진 저 끄트머리에서 새 잎이 나오면서 저기가 땡글땡글해집니다. 새로. 너무 길게 저걸 남겨두면 저기서 새 잎이 나오면서 너무 또 축축 늘어지는, 결국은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래서 최대한 짧게 5mm 정도로 저렇게 이렇게 남겨두는 겁니다. 저렇게 다 잘라버리고, 저기 잎이 없으면 다시는 안 납니다. 그러니까 다 자르면 안 되고 얼만큼이라도 남겨놔야 돼요. 너무 잘라버리면 고사할 수 있어요. 지금 여름에 땡볕을 봐버리면 말라버립니다. 잎이 말라버리면서 잎이 다 떨어져. 그러면 그 가지는 말라버립니다. 그러니까 한 5mm 정도 남겨두고 저렇게 집어주는 겁니다. 5mm, 7mm 정도. 이렇게 점점 땡그레지죠, 이제. 예. 이건 아주 공들이 <laughs> 하는 거고 사실 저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는데 어쨌든 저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저런 식으로. 자, 이제 저 두 놈이 겹친 놈. 겹친 놈. 자, 겹쳐 있죠? 이렇게 한 놈 날려버립니다. 이러면 너무 썰렁하죠? 근데 지금 금세 2년이면 찹니다. 2년이면 빽빽하게 아까 보셨죠? 그런 식으로 찹니다. 원래 그 아까 먼저 보였던 예로 보여줬던 그 영상이 지금 이 정도로 지금 솎아냈던 거예요. 솎아내고 그 보였던 앞전에 먼저 보였던 그 부분이 솎아내고 나서 한두 달 뒤에 찍은 거고, 그리고 그 마지막이 한 2년 있다가 찍은 겁니다. 이게 이렇게 잘라내면 그 해에는 엄청나게 몸살을 해요. 몸살을 해서 저기 잎도 잘 안 내고 막, 이거 막 엄청 엉성해. 엉성하고 막 애가 없어 보이고 죽을 것도 없고. 근데 결국은 다 그 2년 지나면 저렇게 됩니다. 저기서 차서. 그래서 이놈이 저렇게 잘라버리면, 야, 내가 그걸 제가 의인화를 하는 겁니다. 의인화. 이거는 누가 뭐 학설로 얘기한 거나 뭐 논문으로 <laughs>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이렇게 하면, 의인화해서, 잎을 갖다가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때, 야, 나 이 자꾸 자꾸 자르는 거야, 나오면. 그러면 이 잎이 생각하는 거야. 야, 나 이 길게 나면 안 되겠다. 아, 이 길러봤자 이 뭐 자꾸 잘라버리니까. 그래서 그 다른 그 우리가 잡목들도 그 잎자르기 하잖아요. 잎자르기를 해버리면 잎이 점점 점점 작아지잖아요. 예? 얘도 마찬가지예요. 잎을 자꾸 자르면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잘려나가니까 길이기는 못 기르고 옆에 양을 늘려갖고 옆으로 양을 늘립니다. 양을. 같은 면에 갖다 광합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짧은 잎들을 많이 내요. 그 저기 뭐야, 잡목도 그러잖아요. 그 마삭 같은 것들, 잎이 막 엄청나게 큰 것들, 거의 막 손톱만 하던 잎들이 어떤 날 갑자기 콩알만해져요. 이게 왜 그러나 하면 자꾸 자꾸 잘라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저런 식으로 잘라 그래갖고 저놈을 갖다가 너무 첫 해에는 너무 땡볕에 놓지 말고, 너무 땡볕에 <laughs> 놔두면 저게 가지가 말라버립니다. 그러니까 첫 해에는 빛을 어느 정도 이제 오전해 정도 보는 그런 아침부터 한 12시까지 보는 그런 곳에 갖다 뒀다가 이제 그 다음 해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땡볕에 갖다 키우면 됩니다. 그러면 잎이 이제 팍 줄어들어요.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됩니다. 자, 지금 방금 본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게 뭐 사실 길게 볼 건 없고 어쨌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거라서 좀 빨리 감아 보겠습니다.
예, 길게 올라간 수관 부위도 잘랐습니다. 저걸 더 키워서 사리를 낼 수도 있지만은, 아니 원래 짜부란 게 저렇게 길게 길게 키우는 것도 좀 어색하고, 그리고 보통 좀편백은 사리를 내는 것도 있긴 있는데 사리를 내지 않습니다, 거의. 이렇게 거의 딴 것 같아요. 지금 잎들도 거의 다 짧게 짧게 지금 쳐낸 상태입니다. 거의 삐죽삐죽 나와 있는 게 아직도 많죠. 저기 일이 엄청 많아요, 이게. 이렇게. 근데 이게 보시는 분들은 나무가 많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이게 좀편백이 많아봤자 얼마나 있겠어요. 저는 <laughs> 엄청 많아요. <laughs> 그래갖고 대충대충 합니다. 대충 저걸 갖다가 진짜 아까 처음에 제가 본보기 영상으로 보여드린 그거처럼 그렇게 못합니다. 절대로 때려주기도 <laughs> 그냥 대충 긁어내고 대충대충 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대충대충 하면 안 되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끝을 한 5mm, 7mm 되게 잘라줍니다. 잘라주면 저기 한 두 해 정도 키우면 저 상태로 짧게 진산회가 연산회가 됩니다. 그리고 분재가 됩니다. 아까보다는 많이 그냥 흥 해졌죠. 흥. 저렇게 잘라낸 겁니다. 저렇게 흥 하니 잘라냈습니다. 조금 이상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저렇게 해야 분재지, 아까 처음에 저게 어떻게 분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저것도 더 잘라내면 더 좋은데, 더 잘라내면 제가 사고를 칠 수가 있어갖고 저까지만 잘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여기 철사를 걸어야 되는데 지금은 잎들을 너무 많이 잘라내기 때문에 철사를 걸면 잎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고사하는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2년 뒤에 잎이 제대로 나오면 그때 걸기라고 일단 이렇게 뒀습니다.
얕은 분에 심기 위해서 뿌리를 얇게 정리를 했습니다. 얇게 정리하고 얕은 분에 심었습니다. 이게 지금 배양 과정이지만은 저는 굳이 배양목이라고 해서 배양분에 심어야 된다 이런 걸 저는 하지 않습니다. 살을 찌우기 위해서 나무를 막 빨리 키우고 살을 찌우기 위해서는 진짜 큰 화분에 심고 그러지만은 그런 목적이 아니라면 굳이 그 배양분에 심은다고 해서 그게 배양이 <laughs> 잘 되고 그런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얕은 분에 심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 영상 중에 저 생각을 갖다 얘기를 했는데, 근거 있는 얘기는 아니니까 그냥 귀담아 듣지는 마시고요. 아, 저렇게도 키운 사람이 있구나 이렇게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